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자동매매 타라시스템입니다. 자, 수요일장 마감이 됐고요. 그동안에 지수가 상승이 나오면서 오늘 역사적인 지수가 삼천 포인트를 돌파를 했다가 밀렸는데 일단 돌파했다는 것에 의의를 두고요. 어, 오늘 뭐 살짝 조정받는 모습인데 뭐 시장이 뭐 그렇다고 해서 안 좋은 모습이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 오늘 뭐 소폭 조정받았는데 지금 지수 상태로 볼 때 뭐 이십 포인트 정도 조정받은 거는 그냥 오늘 살짝 밀렸다 요 정도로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미국 시장 선거 문제로 해갖고 좀 어수선한 분위기를 만들고 있는데 뭐 이 분위기가 뭐 그렇게 오래 가지라는 거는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다만 오늘 지금 뭐 시장 매수 주체는 개인입니다. 오늘 외국인 기관은 다 매도가 나왔고요. 특히 기관 놈들이 오늘도 어, 코스피 시장에서 일조 삼천억 매수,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도 매도를 했는데 오늘 개인이 이거를 다 받아줬습니다. 그러면은 십이월 이십구일 어, 배당락일 외, 어, 개인이 이조가 넘는 매수를 했는데 오늘도 오랜만에 또 개인이 이조가 넘는 매수 금액이 들어왔습니다. 개인 매수 금액이 굉장히 대단한 것 같아요. 어쨌든 외국인 기관은 양시장 다 지금 매도를 하고 있는데 특히 기관 놈들이 좀 어, 이 시장 상승에 똥탕을 튀는 <laughs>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뭐 시장 분위기가 그렇다 보니까 종가 매수도 한 종목 포착했고요. 삼천당제약입니다. 삼천당제약도 지금 앞에서 어, 대량 거래 들어왔다가 음봉 나오면서, 물론 이제 음봉 나온 날 좀 거래가 없이 음봉이 나와야 되는데 이 음봉 나온 날 거래 대금도 터지면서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 장대 양봉 드는 날 그리고 음봉 나온 날 거의 상쇄가 됐다고 보고요. 지금 다시 한번 수렴자리 이렇게 되면은 내일 오일선을 오늘 뭐 종가 기준으로는 오일선을 돌파하는 모습에서 끝날 수 있었는데 지금 다시 밀리면서 끝났는데 내일 다시 오일선을 회복해주면서 오일선을 되돌려주는 자리가 된다면은 뭡니까? 요거는 오일선에서 어 일 차, 일 차 지지, 그 다음에 이격줄이고 그 다음에 이 차 지지. 그래서 오일선에서 엔쓰리 패턴이라 그러는데요. 오일선 쌍바닥입니다. 이렇게 만들고 내일 다시 오일선 돌파된다면 앞에 전고점 자리까지 일단 단기 목표가 잡아보고 요거 돌파 과정에서 대량 거래가 좀 들어온다면 추가적으로 상승으로 가져갈 수 있겠죠. 자, 주봉에서도 보면은 이제, 어, 조정받고 아래꼬리가 달리고 있고 월봉에서도 아래꼬리가 달리고 있습니다. 물론 뭐 월봉, 주봉 다 아래꼬리 달린 거를 회복을 해주는 자리가 일단 가장 좋은 자리가 될 거고요. 먼저 뭐 주봉에서 일단 요 자리 회복해주는 자리이기 때문에 시초가로 본다면은 우리가 일봉에서 지난주 월요일 시초가가 되겠죠. 그래서 월요일 시초가 기준으로 본다면은 네, 요 자리입니다. 그래서 가격대로 보면은 어, 시가가 팔만 삼천이백 원이네요. 요 자리 돌파되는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은 가려다가 거기까지는 못 갔지만 요 자리 돌파되면서 거래량 터진다면, 어, 월봉, 주봉 이제 양봉으로 다시 전환되면서 아래꼬리 조정받고 시가를 회복하는 자리가 되니까, 어, 당일 매수 관점으로 보면 매수 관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일봉상에서 오일선을 되돌리는 자리에서 거래량 들어온다면 다시 한번 추세를 만들어갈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뭐 타라가 종가 매수해서 지금 가지고 가는 종목들 디아이씨고요. 이 종목도 일단 오일선 일단 회복하면서 오늘 상승이 좀 나왔다 윗꼬리 달렸지만 일단 오일선에 안착시켜 놓으면서 거래가 들어왔기 때문에 일단은 추세가 살아나는 모습이 되겠고요. 한국파마 전일 종가로 매수했는데 오늘 장중에 움직임 좋았습니다. 이만 오천 원까지 돌파하고 윗꼬리가 달렸지만 오늘 외국인 기관에서 소폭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일단 오늘 요렇게 윗꼬리가 달린다면 내일 또 바로 가도 되고 못 가더라도 오늘 종가나 윗꼬리에서 세워놓고서 이후에 다시 한번 거래량 증가되면서 어, 상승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자, 요번에는 이제 윗꼬리 달렸기 때문에 이 자리를 돌파 못한다면 다시 한번 수렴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요 점은 좀 염두에 주실 필요가 있겠고요. 대원제약, 대원제약도 전일 종가로 매수했는데 오늘 변곡점 가능성 있는 캔들 만들다가 아, 윗꼬리가 좀 달렸습니다. 그래서 완전하게 추세선을 돌파하지 못했지만 외국인 기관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늘 외국인에서 수급이 좀 많이 들어왔네요. 그래서 다시 한번 추세선을 돌파하는 흐름 나온다면 앞에 고점까지 좀 움직일 가능성이 있겠고요. 자, 고려산업도 전일 종가로 매수했는데 오늘 장중에 어, 일단 막 상승이 크게 나왔습니다. 십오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어, 대부분들 매수하신 분들은 이익 실현이 어느 정도는 되셨으리라고 보고요. 뭐 이렇게 된다면은 내일은 청산될 가능성도 있죠. 오일선 만약에 이탈된다면 일단 다시 한번 어, 수렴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내일은 오일선 기준으로 해서 혹시 이탈된다 그러면 가지고 계신 분들 어, 뭐 청산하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티케이케미칼입니다. 이 종목도 일단 뭐 추세를 만들어서 상승 나왔죠. 그리고 어느 정도 이익 실현이 다 되셨으리라 보는데 오늘 일단 음봉 만들었는데 외국인에서 좀 매도가 많이 나왔고요. 기관에서 지금 최근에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 기관 매수 물량이 빠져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면 어, 저점, 오늘 음봉 의미 없게 어, 저점과 고점 높여가는 캔들, 단봉 캔들 만들면서 오일선 불러올리면 이후에 다시 한번 또 상승 흐름 가져갈 수 있겠다 이렇게 보여주고요. 한국조선해양도 어, 기존에 우리가 가지고 오던 종목인데 오늘 뭐 이렇게 어제도 일단 뭐 좋은 움직임 나왔는데 오늘 쉬어가는, 전체적으로 시장 분위기가 이렇다 보니까 쉬어가는 분위기가 되겠고요. 자, 아이티엠 반도체 계속해서 지금 추세선 돌파하려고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계속해서 지금 이 종목은 기관에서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이십일선 이탈하는 모습이 나온다 그러면은 전량 청산 가능성이 있는 그런 모습이 되겠죠. 비지에프 리테일 전일 종가를 매수했는데 오늘 뭐 위아래 변동성은 좋지만 하루 쉬어가는 캔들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내일 갭상승 나온다 그러면 내일 한번 또 상승이 나올 수 있겠고, 오늘 만들었던 저점만 이탈시키지 않는다고 하면은 저점 고점 높이는 캔들 만들어 놓는다면 뭐 하루 더 쉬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저는 이렇게 보여집니다.
씨아이에스도 전일 종가를 매수했고 오늘 하루 그냥 이렇게 쉬어가는 흐름이고요. 외국인에서는 매도가 나왔지만 기관에서는 수급이 이렇게 들어와줬고요. 비지에프입니다. 이 종목도 일단 뭐 움직임이 나오는데 오일선을 돌파했다가 오늘 다시 한번 오일선까지 이렇게 이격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이 종목도 최근 들어서 수렴 자리에서 계속해서 기관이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단기적으로 우리가 매수했던 가격을 이탈하는 모습이 나온다면은 그때 가격대에서 일단 한번 청산하셔도 되겠고, 혹은 뭐 조금 더 기다렸다가 이렇게 해서 얘는 어차피 여기서 오일선 쌍바닥을 좀 만들었는데 요게 쌍바닥이라고 보긴 어렵습니다. 이격 조정이 아니기 때문에 요거를 일 차 저점으로 봤을 때 여기에서 다시 한번 만들었다 가면 여기에서 오일선 쌍바닥이 만들어질 가능성도 있는 종목이 되겠죠. 남강토건도 우리가 매수하고 뭐 어느 정도 이익 실현은 됐고요. 일단 뭐 오늘 쉬어가는 분위기 때문에 네, 뭐 요 정도 캔들이라면 분봉에서도 수렴 잘 나왔고 크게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피에스케이 그리고 지티리비엔티입니다. 이 종목은 뭐 어제 매수했는데 일단 뭐 저점은 낮추질 않았어요. 고점 높이지 못했지만 오늘은 개인이 사주고 외국인 기관 매도가 나왔는데 아직까지는 수렴 자리이기 때문에 크게 나쁘지가 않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녹스도 일단은 수렴이 나와 있고요. 백금 티엔에이도 일단은 움직임이 나오다가 좀 수렴이 나온 거고요. 자, 그래서 오늘 밑에 있는 종목들은 전체적으로 보면은, 어, 음봉 나오면서 수렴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제 뭐 포스코를 필두로 해서 철강주 움직였는데 오늘 대부분 보면은 갭상승 시초가를 만들었다가 지금 음봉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래꼬리 살짝 달린 것도 있고요. 뭐 포스코 같은 경우에도 그렇죠. 자, 포스코도 보면은 오늘 요렇게 캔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뭐 신고가를 만들었다가 조정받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종목들, 어, 매수가 안 되신 분들은, 어, 요런 자리에서 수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매수의 기회로 잡아보시면 되겠죠. 대형주들 좀 길게 가져가실 분들한테는 요거가 해당되는 얘기가 되겠고요. 자, 에이스테크는 일단 오일선 이탈이 나왔습니다. 우리가 뭐 매수하고 일단 수익이 많이 나왔던 거기 때문에 일탈이 나오고 있고요. 녹십자셀도 우리가 매수 후에 한번 수익을 크게 줬다가 지금 밀리고 있는 거고요. 상아프론테크도 어제는 수익 나왔다가 오늘 어, 장악형으로 음봉 캔들을 만들었습니다. 일단 분위기는 안 좋아요. 그렇지만 얘도 오일선 쌍바닥 만들고 올라갔다 지금 수렴이기 때문에 이십일선 이탈만 안 나온다면 다시 한번 어, 상승이 나올 수도 있겠고요. 금양도 일단 가는 척 하다가 지금 밀리는 모습이고, 네, 코스모화학은 일단 이십일선까지 이격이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내일 시초가가 만약에 아래서 출발한다 그러면은 청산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도 전체적으로 최근에 매수한 종목들이 좋은 상승 흐름 나왔고, 어제 종가로 매수하는 종목들도 오늘 추세를 이어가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장중의 움직임에서 십 퍼센트 이상씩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다들 어느 정도는 수익을 챙기셨으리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 뭐 시장 아, 오전장 움직임에서는 중소형 증권주가 역시나 좋았고요. 하나투자증권 오늘 거래대금을 어, 천백억 정도 터뜨렸습니다. 시가총액 오천육백억짜리고요. 윗골, 윗골이 달렸지만 이런 종목들은 이후에 어, 한 번 더 움직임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일단 단기적으로 월봉에서 보면은 삼천이백 원까지 어, 단기 목표가를 한번 잡아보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지금 뭐 오늘 움직인 거에서 증권주에서 하나투자증권 대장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움직임에서는요. 그 다음에 바이오 기타에서는 아미노노리스가 전고점을 오늘 돌파하면서 상한가가 들어갔습니다. 오늘 뭐 거래대금도 이렇게 많이 터트린 건 아닌데, 어, 전고점 돌파하면서 이렇게 상한가가 들어가졌고요. 지금 뭐 서린바이오, 제넨바이오 오늘 이렇게 두 종목이 들어갔습니다. 서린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전고점 오늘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면서 이렇게 상한가가 들어가줬습니다. 오늘 뭐 이런 종목도 좀 못한 거는 조금 좀 아쉽네요. 그 다음에 에스아이아이티 솔루션에서는 에이텍이 그나마 좀 움직임이 나왔고요. 제가 요거는 오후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오일선 추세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오일선 꺾이지 않는다면은 어, 이 종목도 한번 추세 만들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앞전 고점 사만 칠천 원까지는 어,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 예상해 볼 수 있는 종목이 되겠고요. 카카오가 오늘 장중에 좀 움직임이 나오면서 전고점 돌파했다 윗꼬리가 달렸는데 오늘 카카오는 외국인에서 또 수급이 이렇게 대량으로 좀 들어와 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카오도 오일선 이탈이 나오더라도 어, 카카오는 이렇게 된다면은 오일선 이탈 나오면은 어, 마지막으로 상승 가기 전에 한 번 더 또 매수할 관점이 되겠죠. 그래서 카카오 같은 종목들은 좀, 어, 무거운 종목이지만 편하게 마음 편하게 어, 시장 움직임에 같이 가져가실 분들은 카카오 같은 종목들 오일선 이탈 나온다면 한번 매수 관점으로 보시는 것도 저는 괜찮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오늘 뭐 움직이는 종목들 크게 없습니다. 지수가 그렇다 보니까 오늘 움직이는 종목들은 없었고요. 뭐 한 가지 더 보자면 중, 어, 중소형 제약에서는 동성제약이 오늘 상한가가 들어갔고요. 현대약품도 기존의 움직임 나오는 데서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 흐름 만들어주고 있고요. 명문제약입니다. 명문제약도 여기 흘러내렸던 자리 지금 다시 한번 상승 나오고 있는데 앞전 고점 돌파시켜놓고 윗꼬리가 달렸는데 그간에 들어서 최대 거래대금이 들어왔어요. 오늘 칠천억 거래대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전략으로 매수하시는 분들, 오늘 외국인 수급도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단기 전략으로 매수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은 내일 어, 아래꼬리 달고 시가 회복해주는 자리에서 매수 관점으로 해서 이 종목은 내일 한번 좀 보실 필요가 있겠다. 어, 저는 이렇게 보여주고요. 그래서 지금 오늘 지금 움직임 보면은 바이오 그리고 제약 바이오 정도가 일단은 매수세가 조금씩 들어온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쪽 관련주들 어, 움직임을 좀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또 한 가지는 어, 상한가 들어간 종목이 아, 여기 있네요. 그린케미칼입니다. 그린케미칼이, 아, 일단 상한가가 들어갔습니다. 얘도 거래대금 많이 터트려놨죠. 여기서 보통 뭐 이천억 정도 거래대금 터트려놨다가 이렇게 수렴 나오다가 상한가가 들어갔습니다. 우리가 종가 매수하는 종목들과 유사한 패턴에서 이렇게 지금 타고 들어가면서 오늘 상한가가 들어갔고요. 어, 지금 뭐 오늘은 일단 앞전에 움직임이 나올 것 같았던 태양광, 풍력, 신재생에너지 섹터가 전체적으로 쉬어가고 있고요. 어, 제가 뭐 저 때도 말씀드렸던, 어, 탄소 배출권 관련해서 그린케미칼이 오늘 대장으로 상한가가 들어간 것 같고, 케이씨코트렐 일단 뭐 오늘 일단 전고점을 돌파하려는 움직임 나오면서 거래가 좀 들어갔기 때문에 내일 돌파가 나오는지 한번 좀 보실 필요가 있겠네요. 얘도 오늘 외국인 매수가 이제 들어와 줬습니다. 이제 회복하는 자리에서 오늘 외국인 매수가 들어왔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 제약주에서 제가 뭐 저 한 종목 좀 개인적으로 본다면은 저는 영진약품 같은 거 만약에 요 고점입니다. 앞에 이렇게 뚫었던 자리는 크게 뭐 매물대가 없습니다. 요 자리 매물대가 좀 존재하는데요. 요 자리 그러면은 여기에서 팔천오백 원 돌파하는 자리에서, 어, 대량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요 자리를 돌파하는 과정에서 어, 수급이 강력하게 들어온다면 얘도 한번 다시 한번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영진약품 같은 경우에도 오늘 외국인에서 대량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오늘 이렇게 움직임을 외국인에서 핸들링했습니다. 기관에서 조금 따라 들어왔고요. 그리고 비트코인이 일단 트릭으로 한번 조정을 뭐 십사 퍼센트가 급락이 나오면서 한번 조정받는 척 했는데 다시 살아나는 분위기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오후에 뭐 비트코인 관련주들 오후에, 어, 강력하게 상승이 나오면서 일단 위지트가 대장으로서 상한가를 뭐 거의 목전에 두다가 못 가고서 지금 밀려있는 모습인데, 오늘 밤에 또 비트코인 상승이 나온다면 오늘 뭐 위지트나 우리기술투자나, 어, 종가 매수하셨거나 혹은 장중에 어, 음봉 상태에서 매수해 놓으신 분들은 마음 편하게 들고 가시면 될 것 같겠습니다. 뭐 내일 비트코인이 상승이 안 나오더라도, 어, 뭐 개파락이 그렇게 크게 나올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일단 비트코인 가격도 현재 가격에서 보면은 한 번 더 고점을 돌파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쪽 관련주들도 내일은 좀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오늘 밤 뭐 미국 시장이 혹시나 조정을 받고 어, 결과에 의해서 조정을 받고 우리 시장이 내일 뭐 어수선한 시초가를 만들더라도 지수에 관련 없는 종목들은 일단 뭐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현재 나스닥 선물이 음봉, 어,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내일 시장 시초가는 일단 뭐 좀 어수선한 분위기가 될 것 같은데, 어, 오늘 또 개인이 대량 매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 부분이 조금 좀 걸림돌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도 시장이 조정을 받는다고 보면은 기존에 우리가 아, 신고가를 만들었던 종목들, 수렴 나오는 종목들, 요런 종목들은 매수 관점으로, 대형주 중에서 매수 관점으로 잡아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귀한 시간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